안녕하세요. 양달말 농장입니다. 저희 농장엔 블루베리가 현재 노지 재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시설화를 하기 위해 올해부터 1년에 한 동씩 가족끼리 직접 짓는 것을 목표로 정하였습니다. 그래서 표고버섯이 끝날 때쯤 블루베리를 가식해 놓고 굴삭기로 경사지 하우스 설치를 위해 평탄화 작업을 하여 평탄화 작업이 끝나고 비가 많이 올 것을 대비하여 물길을 내기 위한 배수로 정리 작업도 같이 해주었습니다. 하우스파이프 자재는 25mm 중고 자재를 사용하기로 해서 직접 사다 날랐습니다. 하우스 기둥 파이프는 기존 방조망에 쓰던 아시바 48mm를 기둥 뼈대로 사용하기로 하였고 나머지는 중고 자재를 사용하였습니다. 부지 작업이 끝나고 아시바 파이프를 박는 모습입니다. 바닥에 풍암이 있어서 굴삭기 브레이커로 땅속에 구멍을 내주고 파이프를 박아주었습니다. 잘 들어가지 않으면 굴삭기로 살살 눌러주며 박아주곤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 작업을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반대쪽은 성토를 한 땅이라 비교적 쉽게 박히네요. 기둥 파이프를 박은 후 T 고정구를 사용해서 파이프끼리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작업을 할 수 없기에 사다리와 굴삭기를 옮겨가며 같이 끼워주고 볼트 체결을 하였습니다.
이제 파이프 수직 수평을 잡기 위해 아버지와 상의를 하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높이가 맞는지 자를 대어보기도 하고 파이프가 비뚤어져 있는지 아닌지 확인을 하였습니다. 수평이 제대로 맞은 파이프들은 드릴로 고정구를 조이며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제 하우스 지붕을 씌우기 위해 파이프 bending이 필요합니다. 파이프 bending을 하려고 농업기술센터에서 bending기를 임대하여 bending 작업을 하였습니다. Bending을 한 후 파이프를 꽂기 위해 아시바 쌍꽂이를 설치하였습니다. 단동형 하우스라 외꽂이를 설치하는 것이 맞는데 쌍꽂이를 무료로 많이 얻어왔기에 쌍꽂이를 사용하였답니다. 하우스가 너무 높아 굴삭기로 들어 올려서 파이프를 꽂으니 생각보다 손쉽게 연결을 할 수 있었습니다. 굴삭기 바가지에 아시바 용접을 하고 파이프를 들어 올려 조리개 체결을 하고 있습니다. 굴삭기가 있어 일일이 사다리 작업을 하지 않고 작업하여 시간을 많이 단축시키고 좀 더 편하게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골조는 거의 완성이 되었습니다. 블루베리 수확을 하고 서리가 내리면 비닐을 씌우고 블루베리 옮겨 심는 작업을 하고, 그렇게 되면 하우스 재배를 위한 준비는 거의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가족끼리 처음 지어보니 정말 의미 있고 뿌듯한 일이었습니다.